올.
최악의 매치.
팬심과 그냥 진짜 객관적인 느낌에서 하려면
저 그러면 고민하고 계세요. 저 저는 단언할게요.
네.
전 이번 women's 태그팀 매치 진짜 최악이라고 생각해요.
어
Women's 태그팀 매치.
예.
저, 저도 거기에 동감해서 지금 아까 그 얘기를 한 거거든요.
이거 저도 하이라이트로 봤을 때 너무 이상했어요.
아니 이상 이상하고 당황스럽고 경기가 왜 이렇게 끝났는지 이해가 안 돼요.
<laughs> 네. 네.
이거는 진짜 농담이 아니라 제이드 카길이 라커룸 들어가서 그 마녀단 그 친구들 걔네랑 비앙카한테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정말 미안하다 해야 돼요.
예.
이거 진짜.
어, 그래요?
아 물론 그 태그팀 챔피언이 바뀌긴 했지만 그 태그팀도 잘하긴 했어요. 근데 아마 중간에 합이 안 맞는 지점들이 몇 두 개 있긴 했는데 근데 그거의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제이드 카길이 한 사람 몫을 못해서 세 명이 어떻게 어떻게든 간에 아 언니 어떻게 아 뭐 어떻게 카길 언니 어떻게 아 어떻게 못하는데 또 회사가 좋아하잖아.
조뺑이 친 경기야.
그냥 우리가 까자.
그러니까 사 인분이에요. 사 인분인데 각자 카길의 몫을
네. 일 인분을 못해? 나눠 가졌어?
영 점 삼 인분씩 나눠가지고서 경기를 진행을 한 거예요.
에?
진짜 농담이 아니라 그 경기 보면 한 십몇 분의 경기 중에서 비앙카가 팔 분 이상을 뛰어요. 농담 같죠? 농담 같죠 여러분? 보신 분들은 아직 제가 자 엠에스지 많이 치는 방송이긴 한데 이거 농담이 아니라 진짜 육 분에서 팔 분 정도를 비앙카가 개고생합니다.
맞아.
자, 이거 제이드 카길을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아니, 아니, 그니까 저도, 아니, 근데 카길도 카길인데 제가 진짜 미스테리했던 건 이게
카길이 하, 카길
아, 또 딴 얘기 갑니다. <laughs>
컨디션 문제인지 몰라도 모든 선수들이 그니까 그나마 이 삼 인분을 나눠받았던 비앙카나 알바파이어나 알라던이나 이상하게 네 명, 그니까 제이드도 애매했지만 이상하게 보차매니아 클립이 나올 정도로 엉성했어요, 다.
누가? 어?
뭔가 몸이 안 풀렸나?
아, 자. 아, 그러니까 지금 저 형은 제이드 카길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다 문제였다 이거야?
아 근데 문제긴 했는데 솔직히 문제긴 했는데 그 문제가 크진 않았어요.
어?
엄청 보찰해낸 건 없었거든.
네.
그리고 어 뭐 무릎 부상 같은 느낌의 그런 액팅들이나 실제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게 있긴 했지만 잘 해냈어. 제이드 카길이 문제였다니까.
유독!
어, 유독.
유독 제이드 카길이 문제.
제 말을 경기를 보면 제 말이 이해가 돼요.
아.
아니,
농담이 아니라.
아니, 그니까 그런 걸 감안해도 하이라이트 저도 봤을 때 왜 이렇게 얼렁뚱땅이지 전체적으로.
아니,
그니까
자,
아니, 나는,
아니, 그니까 카길이 문제인 거 플러스
둘이.
나는 이번만큼은 비스트 의견에 동의를 하는 게 이 경기 전체적인 걸 보면서 모든 다섯 경기 중에서 이거만큼 집중이 안 되는 경기가 없었어요.
어 맞아 맞아. 나는 그 생각 들어. 수뇌부가 갑자기 결과를 바꿨나?
그 생각밖에 안 들어. 아니면 진짜 비스 형님 말씀대로 몸이 안 풀렸거나 <clears throat> 훈련을 제대로 안 한 것 같은데, 사실 한 명이 그러니까 내가 계속 카길 안티가 돼가는 것 같은데 한 명분 한 명이 한 명분을 해주면 그럴 일이 없어요.
오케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많이 보차가 날거나 뭔가 어정쩡할 일이 없거든. 근데 비앙카가 계속 챔피언 태그팀에 대한 기술을 접수를 받고 있는 상태에서 비앙카도 비앙카 나름대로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못해. 왜냐하면 챔피언 지금 태그팀 공격 리드 당하느라고. 근데 카길이 뭔가를 해야 되는데 카길조차도 그 하나의 하이라이트 스팟만 책임지고 나머지 또 아무것도 못해.
자, 자 잠깐 끊어서 죄송한데 성진님이 뭐라 얘기했냐면 카길이 자꾸 배부르다고 남긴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던 아, 이 인분수에 비례해서 은, 똑같이 비유해서 얘기하시는 건데 카길이 자꾸 배부르다고 남겨.
어, 어,
나머지가, 나머지가 다 짬 처리를 해야 돼.
맞아.
그리고 성진님의 소신발언, 비앙카는 예전만 못한 건 맞는데 카길 때문에 다 못해 보인다.
다 이렇게 얼렁뚱땅 얼렁뚱땅 되는구나.
<laughs> 아니 카길이 하이라이트를 잘 만드는 것도 인정을 해요. 그것도 근력이나 완력의 힘으로.
네.
근데 그건 이제 뭐 쇼츠나 뭐 릴스 같은 개념의 그런 하이라이트를 볼 때의 문제고, 우리 같은 어 라이트 팬이나 뭐 프로레슬링 좋아하는 팬들은 경기를 일 점 이오 배를 보더라도 보잖아요.
다 보잖아요.
봐요.
그러면 레슬러들이 경기 운영을 하거나 레슬러들의 하이라이트를 만들기까지의 그 빌드업이나 실제 기술을 활용하는 레슬러들의 그거 많이 보이잖아요. 볼 수밖에 없고.
네.
근데 태그팀 챔피언들은 보차만 안 냈지 보차 비슷하게 낼 뻔한 게 많이 있었고, 근데 그거는 사실 카길이 제대로 된 태그팀 매치를 할 수 있는 프로 레슬러였다면은 난 솔직히 해서 크게 문제가 안 됐을 거라고 봐.
아니 알바파이어랑 아일라더는 괜찮았어요.
네.
그러니까
오.
여기는 늑, 늑트 때부터 오래 했으니까.
그나마 그나마 막 가장 멀쩡해 보였던 애들은 알바파이어랑 아일라더냐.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둘이 그래도 합은 맞아.
맞아, 합은 맞아.
음.
실수를 할 뻔한 적은 있지만은
어.
그러니까 이쪽은 컨디션 이슈가 맞고 확실히. 어.
아 맞아, 그거 맞아요. 그건 진짜 비스 형님 말이에요.
어.
이쪽 컨디션 문제고, 이제 비앙카랑 이제 제이드 카길은 문제.
자, 고광희님이 오늘 카길은 그냥 대파였어요 라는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한철 한철이야.
대파였어요.
대파. 자, 그리고
시들 시들 유들 유들.
아...
화, 화신님도 이전부터 그 카길의 뻣뻣한 느낌? 그런 게 계속 개선이 안 되나 보네요 라는 의견을 주십니다.
근데 이게 진짜 문제가 뭔지 알아요? 싱글 매치 할 때가 더 큰 문제 같죠? 뻣뻣함이. 아닙니다. 태그팀 할 때 뻣뻣함은 죄예요, 죄.
태그? 아니 태그팀 매치에서 유독 제이드 카길이 안 좋은 점을 많이 보이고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거를 그러니까 계속 비앙카가 커버 쳐주느라 비앙카가 떨어져 보이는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이게 근데 제가 왜 태그팀에서 뻣뻣함이 죄라고 말을 하면 태그팀 결국에는 우리가 원하는 기술의 느낌들이 있어요.
음.
근데 그거를 시전을 잘 하려면 뻣뻣함이 없으면 잘 되거든요. 근데 싱글 매치는 솔직히 얘기해서 경기 운영에 따라 그 뻣뻣함이 숨겨지거나 카길 같은 완력의 소유자면은 잘 숨길 수가 있어. 근데
그리고 그거는 저도 동의하는 게 카길은 AEW 때부터 쭉 powerhouse 스타일이었어요.
아 근데
근데 비앙카가 태그팀 사실 프로페셔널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비앙카가 그럼 어떻게 되면 비앙카 싱글 매치 커리어의 거의 정점인 부분이 있는데 두 싱글 커리어의 합이 맞으면 사람들이 웃긴 게 이게 합이 싱글 매치 커리어가 잘 맞는 사람들끼리 태그팀이 되면 잘할 줄 알아요.
그치.
근데 그게 절대 아니거든. 태그팀은 태그팀대로 시작한 애들끼리 잘할 수밖에 없어. 근데 그건 우정의 문제가 아니야. 그렇게 경기 운영을 배웠고 그렇게 경기를 치러왔기 때문에 잘하는 건데 비앙카든 카길이든 그게 절대 없는 선수들끼리 갑자기 그냥 힘캐라는 이유만으로 조합을 만들어서 지금 경기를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네.
잘 될 리가 있나. 근데 지금 승타이스 말씀대로 비앙카가 다 커버치고 있고 카길이 와서 그냥 하이라이트 하나 하고 있고 비앙카가 다 커버하고 있고 그냥 마지막에 그냥 이렇게 이기기로 우리 합 맞췄으니까 이렇게 하자가 돼버린 거야 이번 경기는. 그러니까 집, 집중은커녕 그냥 욕만 하게 되는 건 나처럼 그냥
이게 우소즈 같은 경우에도
예.
진짜 개처맞을 웃어줘 진짜.
또데이 또소즈 우리가 맨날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얘네들은 태그팀으로서 합을 맞춰온 게 있잖아요.
예.
맞아, 진짜 맞아.
근데 얘네들이 지금 떨어져서 활동을 하고 있네? 메인 이벤트 뭐 제이우소 이런 식으로.
이?
근데 지금 제이우소 보세요.
음.
경기력 완전히
경기 운영에 대한 부분을
똥망이어가지고 욕 뒤지게 먹고 있잖아요.
네.
진짜 많이 먹고 있지.
차라리 이럴 거면 AEW 가라 이런 소리도 나오고 있고 하니까 경기력 안 키울 거면.
오. 네.
음.
그러니까 아예 우소즈나 통가로아처럼 태그팀 스페셜리스트, 그러니까 태그팀 전문으로만 뛰는 선수가 있고 태그팀이든 싱글로 뛰든 잘하는 선수가 있어요.
어. 어. 어.
그게 대표적인 선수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A, 지금 에이더블유에 있는 에이지, 에지였고
음 맞아 맞아.
애덤
어.
맨 처음에 나와 맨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이엔씨였잖아요.
코플랜드?
네.
근데 싱글 커리어 전향을 잘했죠.
어, 싱글 커리어로서 전향을 굉장히 잘했고.
그리고 그런 얘기하니까 생각나는 게 또 행맨 페이지기도 해요. 행맨 페이지도 태그하고 싱글 하는데 둘 다 그럭저럭 한 일 인분 하거든요.
오케이.
어.
근데 이게 제일 큰 문제는 제이드 카길이 너무 기대를 받는 유망주인 것도 사실이니까 키워야 되긴 하고 또 하다 보면은 또 하이라이트 스팟도 잘 만들어. 근데 싱글 매치라기엔 너무 좀 위험 리스크가 커.
음.
그래 태그팀부터 천천히 시작하자.
나 이거는 삼치가 잘못한 게 삼치가 엔엑스티부터 태그팀 레벨을 그렇게 올려놓고서는 정작 태그팀 챔피언을 비앙카랑 카길로 만들어? 이거는 자기가 만든 골든탑을 자기가 무너뜨린 거나 마찬가지.
인정합니다. 진짜 인정합니다.
디아이와이 봐, 디아이와이 봐.
그래!
아니 삼치가 만든 최고의 태그팀 디아이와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이제 그 피트던 그 이제 태그팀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니 띠어리랑 걔 누구냐 그 웰러
어.
그레이슨 월러,
그레이슨 월러.
걔네도 잘해.
그래.
삼치가 엔엑스티 태그팀을 진짜 미친듯이 잘 만들어놨는데 결국 지금 태그팀 누구야? 지금 누구야? 씨, 블러드라인이랑 어?
개새끼들.
또 뭐야? 또 다 또 그 각 각 쓸데없는 그냥 메인 전선이 또 먹어버렸잖아.
저지먼트 데이 이런 애들?
저는 태그팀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소신 발언하는 겁니다. 엔엑스티 태그팀은 진짜 잘해요.
오케이, 좋아요.
아니, 저는 오늘 이 경기 결과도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왜? 아니, 경기력이 이렇게 망했으면 그냥 차라리 알바 파이어랑 아일라던을 주지. 이거를 왜 갑자기 넘겨주는 선택을 하게 된 거지?
음.
이거 그래서 수뇌부가 아 그래도 카길이 인기가 많은데 카길로 할까? 삼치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러네. 굳이 뜨뜻 미지근하니까 얘들아 그냥 주자.
좋아. 이게 말이 되냐고.
음.
근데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경기 보니까.
하...